오늘 하세나 본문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뒤에 이런 일이 있었다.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이스라엘 땅에 포도원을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그 포도원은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궁 근처에 있었다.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였다. 그대의 포도원이 나의 궁 가까이에 있으니 나에게 넘기도록 하시오. 나는 그것을 정원으로 만들려고 하오. 내가 그것 대신에 더 좋은 포도원을 하나 주겠소. 그대가 원하면 그 값을 돈으로 계산하여 줄 수도 있소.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였다. 제가 조상의 유산을 임금님께 드리는 일은 주님께서 금하시는 불경한 일입니다. 아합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그 포도원을 조상의 유산이라는 이유로 양도하기를 거절하였으므로 마음이 상하였다. 화를 내며 궁으로 돌아와서 침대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음식도 먹지 않았다. 그러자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로 와서 무슨 일로 그렇게 마음이 상하여 음식까지 들지 않는지를 물었다. 왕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그의 포도원을 내게 넘겨주면 그 값을 돈으로 계산해 주든지 그가 원하면 그 대신 다른 포도원을 주든지 하겠다고 했는데 그는 자기의 포도원을 내게 줄 수가 없다고 하였소. 그 때문이오. 그러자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현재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임금님이 아니십니까? 일어나셔서 음식을 드시고 마음을 좋게 가지십시오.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임금님의 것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세벨은 아합이 이름으로 편지를 써서 옥쇄로 인봉하고 그 편지를 나봇이 살고 있는 성읍의 원로들과 귀족들에게 보냈다. 그는 편지에 이렇게 썼다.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못 피앉게 하시오. 그리고 건달 두 사람을 그와 마주 앉게 하고 나봇이 하나님과 임금님을 저주하였다고 증언하게 한 뒤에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서 죽이시오.
오늘 하세나 말씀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뒤에 이런 일이 있었다. 여기서 그 뒤는 아합이 벤하닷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를 말합니다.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 보는 것이 필요한데요. 그래야 오늘의 이야기의 전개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합은 이 전쟁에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 자기의 뜻대로 행하다가 한 예언자로부터 자신의 죽음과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한 메시지를 듣게 되죠. 그 메시지로 인해 아합의 마음이 상했고 화를 내면서 사마리아에 있는 자기의 궁으로 돌아갔습니다.
치열했던 전쟁에서의 승리로 나라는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으며 긴장은 풀어졌을 것이지만 자신의 죄악과 그에 따른 심판의 메시지로 인해 아합은 영적, 정서적, 정신적인 면에서 스트레스와 압박은 여전하였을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있은 이후에 나봇의 포도원 사건이 등장하는데요. 아합은 궁으로 돌아온 후 자신의 궁 근처에 있는 포도원에 욕심을 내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정원으로 만들기 위함이었죠. 아합은 나봇의 포도원을 취하기 위해 두 가지 제안을 합니다. 포도원을 나에게 넘기면 대신에 더 좋은 포도원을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싫으면 내가 포도원을 돈으로 사겠다라고 말합니다. 나봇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삼 절에 제가 조상의 유산을 임금님께 드리는 일은 주님께서 금하시는 불경한 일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대답의 근거가 되는 말씀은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땅을 파는 것은 여호와의 율법에서 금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나봇이 강력하게 거절 의사를 밝히자 왕은 마음이 상했고 화를 내며 궁으로 돌아왔고 침대에 누워서 얼굴을 돌리고 음식도 먹지 않았다라고 설명합니다. 여기서 아합과 나봇 이 두 사람이 극명하게 비교가 되는데요. 아합은 여호와의 율법을 어기고 불법을 행하려고 합니다. 그에 비하여 나봇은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기 위해 왕의 청을 거절합니다. 나봇은 어떻게 아합 왕의 청을 거절할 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최고의 권력자요, 여호와의 율법과 메시지도 무시하는 아합이었습니다. 그런 아합의 청을 거절하려면 정말 대단한 용기를 갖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나봇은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경외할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순종하는 것을 사람의 말을 듣는 것보다 더 우선시했습니다. 사실 이러한 일은 일터에서 혹은 사회생활하는 가운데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자신이 속한 리더나 혹은 권위자로부터 부당하고 불법적인 지시를 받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 지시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합당하지 않는 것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라고 단호하게 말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앞으로 묵상을 계속하겠지만 나봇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 사건을 더 키우는 것은 오 절에 등장하는 이세벨입니다. 여기서 당시 왕권에 대한 두 가지 견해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 이스라엘의 왕은 그의 백성과 똑같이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며 살아야 했습니다. 왕이라고 해서 결코 법 위에 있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든 땅은 바로 여호와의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반면에 페니키아 사람들은 땅을 왕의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땅은 왕으로부터 하사를 받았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페니키아 군주의 딸인 이세벨에게는 남편인 아합의 소원이 좌절되어야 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더군다나 그것이 백성 중에 한 사람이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기 위한 명분으로 왕의 명령을 거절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세벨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 치밀한 계략을 세우고 또 그것을 지시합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원로들과 귀족들을 이 범죄의 공모자로 끌어들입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권세 있고 존경받아야 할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부당한 지시를 그대로 시행하는 장면을 봅니다. 옳은 일을 행하다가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사람에게 누명을 씌워 죽이는 일에 동조한 것이죠. 사실 인정하기는 싫지만 오늘날 세상에는 아합과 이세벨과 같은 리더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을 죽여서라도 빼앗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원로들과 귀족들과 같이 가진 권력과 지위로 약자를 돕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 부당한 지시를 따르고 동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한 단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럼에도 여러분, 나봇의 길을 따르겠습니까? 아니면 아합, 이세벨, 원로들, 귀족들의 길을 따르겠습니까? 바라기는 오늘도 말씀을 기준 삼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만나는 이웃에게 먼저 인사하기입니다. 인사를 통해 이웃을 향한 관심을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